성전이 날이 갈수록 너무나 멋있어지고 이제 벌써 음향 시스템도 다 갖춰지고 하루하루가 다르게 너무나 멋져지고 있습니다. 함께 이곳에서 기쁨의 예배를 드릴 분들을 많이 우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오셔서 예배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찬양하실 때 선한 능력으로 주의 능력을 의지하며 함께 찬송하며 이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 한 번 더 주 선한 능력으로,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아멘. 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아멘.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아멘. 영광의 새날을 맞이. 한 번 더 찬송합시다. 주 선한 능력으로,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할렐루야. 그 크신 발로 날 붙드시네. 아멘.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의 얼굴, 주 얼굴 구하리. 아멘. 우리 전심으로 고백합니다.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아멘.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아멘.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영광의 새날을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아멘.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아멘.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승리의 새날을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고백합니다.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아멘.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아멘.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맞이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우리 고대 안에 주 오실 그날 승리의 새날을, 승리의 새날을 맞이하리. 아멘. 우리 믿음과 같이 방금 했던 고백대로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보혈을 지나 이어서 함께 감사함으로 또 찬양하며 나가겠습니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 한 번 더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존귀한 주 보혈이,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아멘. 예배를 함께 기도할 때 오늘 찬양의 고백과 같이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의 보혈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이 시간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의 삶이 회복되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예배할 때 막혔던 모든 문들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닫혔던 것들이 열리게 하시고 묶여있던 것들이 풀리게 하시고 하나님 내 힘으로 할 수 없던 모든 것들이 해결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그렇게 고백하며 우리 이 시간 주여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며 나갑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여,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이 시간 나아갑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을 계속 인도하여 주시네 감사합니다. 선한 능력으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 주의 보혈이 하나님, 우리의 막혔던 삶이 반드시 변화될 것을 이 시간 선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예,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라다바샤라다바샤라바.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